오케이 오케이, 벙커 넘었어. 아, 나 이번에 진짜 집중한 건데 나 헤드 안 하려고 공 끝까지 보고. 어땠어요? 아, 근데 헤드가 땅에 안 떨어져.
아니, 이렇게 공을 내서 그냥 무게를 놓고 툭 치라고. 어?
네.
자, 이렇게 갔지. 그냥 헤드에 무게를 느끼라고.
네.
자꾸 그냥 억지로 힘줘서 이렇게 치려고 하지 말고 팔로 헤드에 무게를 느끼고 딱 저렇게 이렇게 치면 공이 팍 딱 뜨는데. 아, 참 답답하다.
아, 형 원인 알았어. 장갑을 반대로 껴야 되는데.
전혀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공태현티비 태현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럼 영상 시작.
아, 나 장갑만 잘 했었어도 열탄을 줄였는데. 그죠, 여러분? 뒷땅. 잠깐만 형, 나 잘 칠 수 있어. 갑자기 잘 칠 수 있어. 방법이 하나 있어.
진짜 그렇게 친다고요? 지금 처음 보신 분들은 이해를 못 하시는 거예요.
<laughs> 그치 그치.
좌타채로 지금 자 보세요. 좌타채로 이 좌타채로 방금 공태현께서 이렇게 쳐서 이렇게 친 거예요.
네. 네.
근데 붙였어. 여러분들 모르시는 것 같아서. 자, 오십사 도로 백 미터를.
이게 맞지 않나? 아, 나 장갑을 몰랐네. 나 이제 알았네. 후반 지금 십육 번 홀 와서야 알았네. 아, 진짜. 좋습니다. 자, 김택기 선수가 사실 지금 약간 웃음 때문에 찬스에서 이 실수가 나왔고 리커버리 샷 보도록 할게요. 남은 거리는 한 이십육 미터, 이십칠 미터, 이십칠 미터. 부드럽게 소프트하게 살짝 굴려서 살짝 굴렸고 들어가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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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들어갑니다. 나이스 버디.
버디!
아!
아! 아! 버디!
아, 진짜.
리커버리가 이런 겁니다.
야, 진짜 이게 말이 되냐?
자, 좌타로 타, 좋다. 네, 못 넣었죠?
아, 제발.
왼쪽, 왼쪽.
어? 왼쪽 오비. 아, 들어옵니다.
아니, 나갈 것 같지는 않으세요.
아이고.
네, 괜찮아요.
아우.
니어는 없어요.
아, 이 미터. 야, 이거 파쓰리 on 시키기가 어렵네, 초보자가. <laughs> 야.
파쓰리 on 시키면 진짜
그러니까 이게 파쓰리 on 시키는 게 어렵네. 야, 나 진짜 몰랐는데.
파쓰리에서 양파가 더 잘 나와요. 그쵸?
그렇네요. 와, 이거 어려운, 나 골프가 이게 어려운 거였네.
자, 저는 백 개 넘는다에 한 표 걸겠습니다.
아니, 아니 뭐 당연한 걸 수도 있는 거잖아.
아니, 그래도요.
자, 혹시 여러분들, 자, 백 타 안 넘기면 뭐 이런 거 미션, 미션.
그럼, 그럼 잘 기억을 해, 기억을 해봐요.
네.
세 자리를 그려본 적이 있어요?
기절이 있어요, 있어요.
한 번, 한 번.
네. 딱 한 번, 한 번 있어요.
세 자리?
네.
오늘 두 번째.
백 개 넘는다에 손모가지 건다고요? 구성문이 좀 약간 <laughs> 잠깐만, 진짜 손 잘라야 되나 한 번. <laughs>
대박 아니에요?
느낌만, 느낌만, 느낌만. 오케이, 오케이, nice par, nice par, nice par.
발끝에, 발끝에 힘주는 거 봤어요?
Nice par, nice. 어, 나이스 파. 어, 기분 너무 좋고. 아, 나 백 개 안 넘는다. 나 진짜로 나 목숨 걸고 친다. 손모가지 아까 누구야? 구성모님이었나? 손모가지 나 잘 봤어 아까. 두 홀 남았습니다 여러분들. 두 홀. 두 홀에 보기 보기만 쳐도, 아, 보기 보기 치면 백 타구나.
자, 좋다. 좋죠. 바람이 살려줘. 안 그러면 오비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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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벙커. 넘어갔어요.
벙커 넘어갔어요.
넘어갔어요.
우리가 볼을 칠 때 오른손에 힘을 빼라 힘을 빼라 했잖아.
예.
근데 내가 왼손을 칠 때 왼손에 힘을 계속 줬던 거야.
아.
왜냐? 장갑을 끼고 있으니까.
이 뭔 개소리야!
<laughs> 장갑을 빼는 순간 아, 왼손에 힘을 빼는구나.
이 뭔 개소리야! 그냥 막 지어내는 거예요. 어떤 룰이, 어떤 공식이 있는 게 아니고 그냥 막, 막 던.
레슨 태길님으로 변경 가능할까요?
아, 가능한, 쌉 가능? 단 좌타만.
아, 좌타로 약간. 네, 김진수님도 대신 좌타로 변경을 하셔야 된다는 거. <laughs> 아, 긴장된다.
자, 이백 남았죠? 자, 우리 two on. 이글 한번 보여줄 수 있는지, 머리 올리는 날 이글을 할 수 있는지. 자, 스윙 메커니즘이 있다 그랬죠? 자, 좋다. 오, 좋다.
야, 핀발, 핀발.
와, 와, 와. 알바트로스? 어? 오!
오, 진짜 붙었어. 진짜 붙었어. 진짜 붙었어. 진짜 붙었어.
야.
진짜 붙었어요. 농담 아니고.
어.
어, 볼이 없는데?
없어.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에이, 설마.
어, 볼이 없어.
알바트로스 아니에요?
아니, 진짜 왜냐면 너무 핀발이었고 엣지 떨어졌어.
엣지 떨어지고 굴러갔어. 잠깐만.
완전히 핀발로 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잠깐만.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거 알바트로스
아, 보험 돌아왔어?
야, 잠깐만.
아니에요?
보험 돌아왔냐고?
아니, 야, 안 드러났어. 안 드러났어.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형, 빨리 가보자. 야, 잠깐만. 야, 빨리 가봐. 빨리 가봐. 야, 야, 야. 아, 그린 뒤에 있어. 아, 개빡쳐. 아, 그린 뒤에 있어. 아, 이럴 수가. 아, 너무 멀리 갔어. 아, 엣지 떨어졌는데. 그럼 그렇지. 뭔 알바트로스야. 아우, 진짜로. 아우.
어, 잘 쳤다. 야.
잘 친다. 진짜 잘 친다.
잘 쳤다.
스핀 잘 먹고.
자, 일 미터. 일 미터도 안 되죠? 구십 센티미터. 버디 펫. 나이스 버디. 나이스.
나이스 버디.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 예, 머리 올려서 첫 버디 기록을 했고.
막홀입니다. 여러분.
네, 맞불이에요.
참고로 제 팁 먼저 드릴게요. 뒷바람이고 이백사십 치면 막창입니다. 아, 샷. 잘 갔습니다. 아, 이렇게.
아, 이렇게 왼쪽으로 나가거든요. 이번을 배판인데, 아, 도로 받고 나갔습니다. 오비. 아,
치워, 치워, 치워.
네, 알겠습니다. 리치님께서 이번 홀 배판이다 하고. 자, 우리 길프로님께서 지금 슬라이스 바람이 많이 분다라는 거를 약간 간과하지 못했다. 아, 쪼로까지. <laughs> 저도 뒤로 가질게요. <laughs> 아, 형, 나, 형 쪼로 가서 앞에 물에 빠지는 거 처음 봐, 진짜. 오비를 까고 티박스에서 세 번째 샷을 쳤는데 물에 빠져서 벌타 먹고 해저드 다섯 번째 샷. 아, 괜찮아요. 올려서 원퍼 하면 더블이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새끼령 괜찮아?
아, 성호바 약속했는데 못 지켰네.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안 괜찮아.
<laughs> 상당히 좀 긴장이 많이 되고 요거를 또 세이브를 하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여기서 더블 치면 백 개인가요?
더블 치면 구십구 개예요.
두 개예요.
근데, 근데 하나 나올 수 있는 확률이 하나 있는 게 벙커를 top ball을 깐 순간 끝나요, 이거는.
한번 쳐보시죠. 벙커라. 예. 한번 보여주십시오.
상당히 지금 긴장이 됩니다. 그래서.
자, 십 미터 벙커샷 어떻게 칠 것인가? 자, 과연 잘 쳤다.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마지막 파 한번 보여주세요.
어, 일단 드리고 싶은 말씀이 이제 구성모님의 손모가지가
잘렸다.
잘렸다라는 표현 쓰겠습니다.
네.
잘렸다 뭔가 되게 놀리는 것 같잖아요. 근데 잘렸다.
잘렸다.
에, 밑에 밑에 하시지만 우리 또 구독자분들한테 만약에 이제 커피 다섯 잔을 쏘신다면 제가 오함마를 안 들고 갈 수 있는 그런 찬스 아직 있거든요.
그렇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파찬스. Nice. Nice 파.
아, 찢었다. 찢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마지막 홀 벙커 세이브까지 해드리면서 자, 오늘의 스코어입니다.
즐거웠습니다.
저는 이제 전반에 열두 개 오버, 후반에 열세 개 오버. 자, 오늘 솔로우 씨씨 십팔 홀 라운드 좌타 공태현의 머리 올림을 같이 해주셨던 좌타 김태길이죠.
네. 아.
어떻게 오늘 플레이 어떠셨나요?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네네.
바람이 아니었으면 오늘 우리 공태현 씨도 팔자를 되지 않았을까.
네네. 네네. 아, 그러니까요.
오늘 바람이 불어서 아, 예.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요.
우선 버디 하나씩 했으니까 우리 명분은 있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버디 하나 어?
버디도 못했으면.
그러니까요. 공태현 골퍼의 좌타 싱글 도전기 김태길 프로님과 함께 항상 진행을 할 거고요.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면서 오늘의 응원도 감사드리고 응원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어, 구성모님 손모가지 조심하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그냥 이 년만이라 그랬다. 공태현 선수, 우리가 재밌는 놀이를 한번 해야겠죠?
아. 재밌는 놀이요?
예. 우리 공놀이 할 때 영어 쓰지 않는 거 어때?